지금 케이스도 너무 예뻐졌는데 핑크 로즈 골드빛이에요.
오. 네.
그런데 지금 살짝 살짝 빛하고 만나면 보이시죠?
음.
빛이 이렇게 반사가 되면서 다양한 빛깔로 빛이 납니다.
음. 와.
여자들은 이런 아이템들 하나 딱 가지고 있으면 왠지 수정 화장 할 때도 좀 기분 나잖아요. 이런 케이스로 저희가 맞춰드리고, 근데 케이스만 이렇게 예뻐진 게 아니라 안쪽도 보시면 안쪽도 진짜 이거 베이비 핑크 이런 느낌으로 되게 앙증맞게 들어가 있고요.
그쵸. 네. 그쵸. 음. 와.
일단은 제가 가장 너무 좋았던 건 안쪽 내용물이 진짜 업그레이드.
음. 업그레이드, 진화되고.
끝내주게 바뀌었어요. 이거 싹 뜯어가지고 안쪽에 살짝 내가 눌러서 보여드릴까요?
역시 최신작.
정말 촉촉한 쿠션이 그득그득 들어가 있는데 오로라 파우더가 들어가 있다 보니까 진짜 발랐을 때 광채가 정말 기가 막히고요. 제가 요거로 일단은 이 광채 빛을 손등으로 좀 보여드릴게요.
그쵸. 음.
제가 이거 대부분은 이제 손등에 먼저 테스트를 해보잖아요.
음. 그쵸.
완전 반했어요.
깜짝 놀랐어요.
깜짝 놀랐어요. 완전 기가 막히게 변신이 되는데 제가 지금 많은 양을 했습니다.
와.
여러분 쓰실 때는, 얼굴에 쓰실 때는 정말 소량만 쓰셔도 돼요.
음.
소량만 쓰셔도 얘가 지금 닿잖아요. 완전히 빛이 핑크빛이 살짝 도면서 한 톤 업그레이드, 한 톤 업그레이드 되면서 이 광채 보이세요?
진짜 화사하게.
피부가 순식간에 완전 매끈매끈.
음.
이 톤이랑 지금 비교되시죠?
어머, 어머, 어머. 와.
완전 매끈매끈 이거예요.
진짜 칙칙한 피부.
무슨 마네킹 피부처럼 완전히 매끈매끈, 달걀 까놓은 것처럼 매끈매끈.
어.
그러면서 피부톤이 한층 업그레이드 됩니다. 이게 진짜 예뻐요,
와.
아니 여름철에 피부톤이 진짜 칙칙해지기 마련인데
색감이.
그쵸.
빛으로 한 번 더 올려주다 보니까 아예 커버의 기준점을 바꿔놨고요.
음.
물부터 달라졌습니다. 60% 이상의 정말 시원한 보습감, 히말라야 빙하수 성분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얼굴에 올리는 순간 진짜 낮 기온에 내 얼굴 빨갛게 달아올랐을 때 아 시원해 그런 느낌, 청량감이 너무 좋아지게 바뀌었기 때문에 물부터 아예 싹 바뀐 베리떼를 경험하세요.
어. 지금 딱 올렸을 때 시원한.
아 시원해.
그러니까 몇 번 찍지 않아도 제가 양을 그냥 소량으로 그냥 이걸로 다 끝낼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아니, 기존 대비 정말 커버가 되게 잘 되고요.
진짜.
이게 저희가 너무 좋았던 건 진짜 조금만 쓰세요. 조금만 쓰시더라도 되게 커버 잘 되면서 빛이 나요. 일단은 피부 전체가 매끈해지고, 그리고 외출하잖아요. 자연스럽게 막 광이 따라오기 시작하는데 와, 피부 좋아졌다는 얘기 진짜 많이 들었어요.
그죠. 아니 이 광이요, 인위적이고 펄광이 아니라 수분 진짜 창고처럼 톡톡톡 터질 것 같은 빙하수의 60%의 수분이 업그레이드 됐기 때문에 얼굴이 이렇게 젊어지고 밀착력이 훨씬 더 좋아졌어요.